안녕하세요. 끌어당김의 법칙 마스터 소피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고 돈을 많이 벌고 싶은 바람이 있는데 이 바람이 현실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고민이 된다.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어, 그럴 때 해볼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훈련 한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원하는 거를 이미지하는 게 잘 돼서 이미지화하는 것만으로 끌어당김을 잘 하는 분들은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이미지화하는 것이 어렵다, 잘 안 된다 하는 분들도 많고요. 이미지화도 되고 노트에도 적는데 마음속에서 일치가 안 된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사실 이미지화를 하고 노트에 적는 것은 끌어당김을 하기 위한 방법론이기 때문에 내면의 나 자신의 모습, 즉 셀프 이미지와 원하는 것이 일치되지 않으면 끌어당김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끌어당김을 잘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본질적인 부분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끌어당김은 내면과 일치되는 것이 절대 조건입니다. 내면에서 행복하고 내면이 충족되지 않으면 결과를 만들지 못합니다. 누군가 사랑할 사람, 애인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간절히 원하는데 안 이루어지니까 힘들어 라고 하는 거는 애인이 없다는 부족함, 결핍의 내면에서 시작하고 있는 이유거든요. 안 이루어지는 바로 그 이유가 이 부족감, 결핍의 파동이기 때문이고 결국 부족, 결핍의 현실을 끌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돈도 마찬가지죠. 끌어당김이 안 되는 이유가 대체로 이 부족감, 결핍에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끌어당김의 이론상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부족하니까 부족감을 느끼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겠지만 설령 그렇게 해서 애인을 끌어오더라도 사귀면서 그 관계 속에서 부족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내면에서 더 크게 부족감을 느끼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내면의 깊숙한 곳으로부터 충분히 충족되어 있고 행복감으로 가득한 느낌을 느낄 수 있을까? 이론은 알겠는데 마음이 안 따라온다 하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소개하는 훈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만 듣고 잘 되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을 거예요. 그렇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훈련해 가다 보면 어느새 끌어당김의 체질로 변해 있을 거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나를 찾는 여행을 해보실까요? 나의 기억 속으로 여행을 떠나보는 겁니다. 유년기 시절에 충분히 느껴야 할 안전의 욕구, 승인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그거를 성인이 되어서 물질적으로 채우려고 합니다. 가령 부모로부터 어린 시절에 충분히 사랑을 받지 못해서 또 안전하게 보호받고 살았어야 하는데 그렇지가 못해서 인정받지 못했다는 이러한 경험들이 마음속에 부족함이 가득하게 만들고 필요 이상으로 집착하게 되는 원인이 되거나 상처를 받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 부분을 스스로 채워주면 충분히 충족하게 되고 끌어당김은 저절로 됩니다. 어, 간단한 훈련 방법, 그 첫 번째 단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년 시절의 경험, 부모로부터 받았던 상처나 말투, 행동들, 부모가 나에게 한 것들을 떠올려 보는 거예요. 어떤 말로 상처를 받았었는지, 또는 어떤 표정으로, 어떤 행동으로, 행동으로 어떤 분은 어린 시절에 부모님이 이혼을 했다거나 싸움을 자주 했다거나, 또 어떤 분은 부모님으로부터 공부를 못하면 가치가 없는 사람 취급을 당했다거나 형제 간에 비교를 당했다거나 해서 무시당했던 기억들, 이런 각자의 기억 속으로 여행을 떠나보세요. 누구나 한 가지씩은 떠올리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단계로는 그 당시의 기분으로 돌아가 봅니다. 부모님에 대한 불만, 슬픔, 노여움, 화 같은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감정을 편지라는 형태로 글을 써봅니다. 부모에게 실제로 편지를 쓰듯이 그때 이런 게 슬펐다, 이런 게 화가 났었다, 이런 내용을 부모님께 편지를 씁니다. 포인트는 그 당시에 느꼈던 감정을 느껴보는 겁니다. 불안감, 슬픔, 노여움 같은 것들이 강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눈물이 날 수도 있고 마음속 깊은 곳에 억눌러 두었던 감정의 에너지가 표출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훈련을 하게 되면 마음속 깊숙하게 숨어있던 부족감이 사라지면서 편해지게 됩니다. 숨기지 말고 억눌러 두었던 감정 등을 충실하게 표현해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편지는 부모님께 전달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편지를 쓰는 이유가 어디까지나 내 감정을 바라봐주고 끌어당김을 잘해서 본래 인생을 살기 위함이지 어, 부모님께 보여줄 필요는 없습니다.
인생의 문제의 구십 퍼센트는 내 마음속 안에 있는 감정, 응어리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이 감정의 속성은 바라봐주고 느껴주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작아지면서 마침내 사라집니다. 억지로 억누르거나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면 할수록 더 강하게 반항을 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폭발을 하죠. 그래서 그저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껴주는 거는 아주 중요합니다. 내가 슬펐었구나. 내가 화가 났었구나. 내가 우울해했구나. 또는 우울해하는구나. 슬퍼하는구나. 이렇게 감정으로 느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게 아주 중요한데요. 자, 선택을 하는데 언제나 내가 행복한 쪽으로 선택을 하는 습관을 갖는 겁니다. 어린 나이에는 부모라는 존재가 너무도 크고 완벽한 존재로 보이기 때문에 부모님이 나에게 했던 말, 행동, 표정들이 상처로 남습니다. 누구나 부모와 자식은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당연한데 자식이 부모를 용서하지 못한다는 건 그만큼 자식에게는 부모로서 큰 상처를 주었다는 거겠죠. 어, 사실 마음속에서 진심으로 용서하고 이해하는 일은 말은 쉽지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 한마디로 용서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를 저도 잘 압니다. 그런데 성인이 된 지금 그 시절의 부모님을 생각해 보면 참 얼마나 미숙한 존재였는지, 그 미숙한 부모는 더 미숙했던 부모들로부터 그렇게 배웠고 또 잘 표현할 줄도 몰랐던 거예요. 자식에게 엄하게 대하는 게 자식을 사랑하는 거라고 생각했던 부모는 엄하게 대했을 거고, 뭐든지 해달라고 하는 대로 해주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다 들어주었을 거고 또 그렇게 하려고 했을 거라는 거죠. 잔소리하지 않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부모는 말을 한마디도 안 하고 침묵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미숙한 부모가 그래도 나를 포기하지 않고 길러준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또 내 기준이나 생각하는 것과 달랐을 뿐이지 나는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었구나라는 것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역으로 지금 자녀들에게 물어보세요. 나의 부모가 나를 충분히 사랑하고 있다고 느끼는가? 아마 부모님의 사랑을 충분히 받고 있다고 대답하는 자녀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부모들은 자녀를 위해서, 자녀를 사랑해서 하는 행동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사람은 자기 입장에서 자기 식대로 생각을 합니다.
내가 나를 보면 얼마나 미숙한 존재인지 알 수 있습니다. 모르는 거는 왜 이렇게 많고 또 잘못하는 거 투성이에 시작한 일도 도중에 쉽게 포기하고 여전히 마음속에서 비교하고 질투하고 열등감도 있고 그런 내가 자녀에게는 영어도 잘해라, 피아노도 잘 쳐야 되고 좋은 대학도 나와야 되고 다 잘하라고 요구하고 있는 거나 부모님이 나에게 했던 거나 뭐가 다를까요? 내 부모가 미숙한 사람이라는 걸 알고 나도 미숙한 존재라는 걸 인정하면 편합니다. 미숙하지만 조금씩 나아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이런 훈련을 조금씩 해나가는 사람은 끌어당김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부모가 준 상처 때문에 열등감을 안고 살아갈 수도 있고 부모가 길러준 은혜만 기억을 하고 열등감은 안 받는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그 상처를 자녀들에게 되풀이하지 않는 게 더 중요하죠. 이번 동영상으로 마음 안에 있는 감정의 응어리가 쉽게 풀리는 분도 있을 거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을 겁니다. 시월의 하라마라쇼의 주제가 용서입니다. 마음속에서 용서가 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래서 힘들다면 시월 하라마라쇼에 참가해 보세요. 꽉 쥐고 응어리진 파동으로 끌어당김을 할 수는 없습니다. 가벼운 파동으로 바꾸고 싶은 분들은 아래 설명문에 밴드 링크 걸어두었습니다. 밴드 들어오셔서 일정 확인해 보세요. 오늘 이야기 조금이라도 풍요로운 인생의 힌트가 되셨기를 바라면서 여러분의 행복한 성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